그죠? 페리시 맞네.
어? 아니, 혜원이는 처음 만난 곳이잖아요.
어.
아, 그때 맞아.
뭐야?
어, 오, 오빠.
어?
맞는데요?
뭐야 뭐야 뭐야.
맞죠?
어?
프로포즈 했나 보다.
프로포즈를요?
어, 남자들 이렇게 많은데? 다 훈남이야.
우리 저기 가서 앉아있고 싶다.
어, 나도.
친구들 다 잘생겼다.
아, 그리고 형 지금 그 소개팅 했다며.
응. 아, 맞네.
했지. 아직 잘 모르니까.
그냥 느낌이 어떠냐고 그냥.
아니, 근데 첫눈에 반하고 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
어. 아, 그래.
너는 너 여자친구 딱 처음 만났을 때
어. 어, 이거다.
아, 진짜?
<laughs> 그런 거 있잖아, 원래.
아, 그냥 이, 넌 내가 봤을 때 그냥 이뻐가지고.
아니, 일단 <laughs>
아, 이쁘네.
어, 그러면 그분이 봤을 때 형한테 이뻤어?
물론 이쁜 건 맞지만.
아니, 그러니까 그 이제 승무원인데 어, 다, 그러니까 약간 단아했어.
되게 단정하시고.
심지어 나는 주변에 단아한 사람이 없었어가지고.
단아한 사람이 없었다고?
내 동생만 봐도
없었다고?
단아한 사람이 있었다고?
없었다고?
누가 단아했지?
뭐 저는
하긴 단아함의 기준도 다르니까. <laughs> 단아함의 기준도 다르니까. 그럴 수 있어.
뭘 골라야 되는 거지? <laughs> 아니,
나이는 어떻게 되시는데?
동갑이야, 나랑.
그러면 여태까지 형이 만난 분이 아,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연상인데.
그렇지.
그러면 지금은 동갑이잖아.
드라이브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럼 또 혹시 후진할 때가 또 이렇게 일부러 딱 삐리리리 하는 거 아니야?
잠시만요, 벨트 잠시만요.
그런 건 아니야.
아, 잠시만요. 어, 벨트.
잘못 만났네, 친구들을.
다 저래, 남자들은.
이렇게 시트만 뭐 그랬었지.
그러면 그분은 언제 이제 소개시켜 줄 거야? 네.
잠깐 오긴 올 거야.
어?
어, 오긴 올 건데.
아, 진짜? 친구 소개시켜주려고?
불안한 게 얘는 이제 내 학창 시절을 알고.
알고. 과거를 알고.
넌 이제 내 과거들을 알고.
그렇지.
엄청 불편할 거야.
아니, 오히려 너보다는 우리가 덜 편할 수도 있어.
나- 낯 많이 가리셔?
아니, 근데 그런 아니야. 낯을 또 많이 가리는 <laughs> 스타일은 아니야.
아,
아, 왜냐면 소개팅도 몇 번 해보셨대. 많이 해보셨대. 이따 물어봐봐. 많이 해보셨대. 내가 그런 건 못 물어봤어.
그러면 최근에 연애나 아, 이런 거 못 물어봤어.
왜냐, 아, 왜냐면은 야, 왜?
내가 물어봤어.
도와줘?
아니, 아니, 뭐 그런 거는 이제 뭐 사적인 거니까 뭐 그런 거는 나 없을 때 살짝 물어보고 개인적으로 뭐 메시지로 보내든지 하면 되고.
안 알려줄래.
이 순간 딱이야 이 채널.